아, 그렇지. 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Not dis.
아, 간다. 삼인궁 다 받아라. 입 벌려라. 우리 티그리엘 궁극기 바뀌었죠. 뭐야 이거?
All glories to the Empire!
뭐야? 뭐야 이 어설픈 돌돌이는. 야, 당신은 어돌돌입니까? 당신은 어돌돌이냐고요 이 자식아. 야, 올라가 이 자식아.
Expectation.
그렇지, 잡아버려, 잡아버려, 잡아버려. 전멸까지 써야 돼. 일스 쓰고 딱 접근하면서 슥슥삭삭. 일스 쓰면서 슥슥삭삭. 그렇지. 이야, 올라가 이 자식아.
Request backup.
아, 싫어. 체력 없어 엄마.
Initiate retreat.
I stand for the Empire!
로딩 뜬다고요? 버퍼링이요? 가볼까? 아, 궁을 빨리 써야 되는데. 번지 아직 못 썼어요. 아, 이번 판 번지 좀 쓸라 그랬는데 번지 타이밍이 안 나와가지고.
I do not back out. I lead with honor, as I am the vanguard of the Light's Order.
쟤네 탱커 누구냐? 아, 벨몬드가 로밍이었구나. 벨몬드 로밍을 왜 하냐?
Initiate retreat.
전멸 쿨은 저 이거 그것 때문일 거예요 아마.
Ally has been slain. Killing spree. Launch attack.
내진탕 먹어. 오케이.
You have slain an enemy.
아, 미안하다. 망치가 세서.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그 버퍼링이 저만, 제 방송만 버퍼링이 심한가요?
Attack the Lord. Ult is ready.
야, 이거 잡아 그냥.
Though I'm walking in the frost,
사렙인데? 이야, 지나가기만 해도 잡아. 그렇지.
Slain.
패왕색? 유튜브 전체적인 거 맞죠? 오케이. 근데 아까 전에는 굉장히 우울했는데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우리 씨야씨야 박스야님이 또 응원해주셔가지고 에, 괜찮습니다. 강철 멘탈 됐어요. 저기요, 올라가 주세요.
costly victory looks pale
궁 한번 써보자. 그렇죠. 아, 기, 아 이렇게 기절 걸리면서 따라오게 되네. 이제 못 도망가네, 이동기로. 맞죠? 오, 야, 이거 티그레이도 궁 지리는데?
A real man never hides in the bush.
아니, 궁 쓰면은 바로 기절이네. 그냥 미친 시식인데요?
Ult is ready.
To protect our homeland is a knight's duty.
란젤라! 너 번지가냐 혹시? 힐이나 줘. 올라가주시죠 깝샷. 뭐야, 니 큐투함 어필하는 거야?
March on.
거기서 기워지고 앉아있네.
Sound the horn of victory.
Ult is not ready.
아, 다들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This hammer is the most precious legacy of a great warrior.
아, 재방송만 그래요? 아니 그러면은 궁전멸 쓸 필요 없잖아. 점멸 쓰고 궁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 올라
Beneath the lining of glory bloodstains.
가주실래요? 깝샷. 왜냐면은 궁전멸이 그 한 방에 딱 끌어모으는 거 쓰려고 하는 건데 애초에 근데 기절 시간이 기니까 그냥 점멸 쓰고 궁 써도 되는 거잖아요.
Ult is not ready.
내가 멀리서 씨씨기만 안 맞으면 되는 거잖아. 스무스하게 top에 로밍 갔다가 바로 거북이 먹는 그림으로.
A true hero has come to help.
야, 뒤약점 안 빠졌는데? 어, 빠졌네! 기절 잼자식아! 그렇지. 오, 이거 티그리에 심상치 않습니다.
Together we are the Light's Order. We fight to the end.
아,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Ready.
올라가달라고요. 예? 저기요. 밀어줘서 고마워. 그레인저 안 맞았다. 쟤 원딜 그레인저임? 아니잖아. 완완 아니었어? 아, 나 궁이 없는데. 아. 뱅그르르 돌아가서 올려 버리면, 아우 뭐야.
War benefits none.
Godlike.
오우, 오우, 센데? 야, 저게 저것이 미드 안젤란가? 아니, 미드 안젤라면은 딜도 세니까 생각해보니까 라인도 잘 밀 거 아니에요. 운영하면서 궁 쓰겠다 뭐 그런 마인드인가? 얍삽한데?
Request backup.
적팀인데도 굉장히 얍삽하네요. 자, 일단은 버퍼링 심하신 분들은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예상치 못한 데서 또 해결책 찾을 수도 있는 거니까 모르는 겁니다.
Even death cannot deprive our
기절 먹어. 그냥 써봤어. 어? 진짜 레알로 그냥 써봤어. 심심해서. 어?
Is ready.
이것도 피해. 오, 잘 피해. 어, 잠깐만. minion 안 밀리는데?
expectation can be a burden.
어, 미는 거에 minion이 안 밀리네요? 아, 그렇지. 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방금 봤어요? 방금 것도 충분히 도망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레인저 같은 경우는 이 스킬 쓰면 바로 튄단 말이에요. 궁 쓰면은. 근데 궁극기에 기절이 있으니까 못 피해.
Attack the Lord.
미쳤습니다.
An ally has
와, 얘도 미쳤다. 아니, 궁 기절 개 미쳤다. 이거 말도 안 된다. 와.
backup.
어, unbelievable. 한번 밀어볼까요?
Launch attack.
아, 잘 밀리네요. 아까 왜 안 밀렸을까? 아까, 아까 좀 제가 힘이 좀 빠져 있었나봐요.
To protect our homeland is a knight's duty.
죄송합니다. 요즘에 좀 체력이 딸려가지고 힘이 많이 빠졌네요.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안 눌러주니까 내가 힘이 빠져갖고 minion을 못 늘리잖아요.
Beneath the lighting of glory,
어, 라인 clear도 너무 좋고요. 아, 그리고 참고로 인장 이겁니다. 힘내세요. 저거 재사용 대기 시간 줄어져가지고 이거 점멸 빨리 돌아와요.
as I am the vanguard of the lights.
너 잡을 순 있냐 이거? 아니 저렇게 방탱 가면서 mid 미쳐 왜 한 거야 저걸.
All glories to the Empire.
일단 이스 빼고 그리고 바로 기절. 와, 봤어요 이거? 아니 기절 진짜 미쳤네.
March on. Down.
어, 이거 탱커 이거 tier 이거 변동 생깁니다 이거. 예, 이제 우리는 티그리엘의 시대에 살 수도 있어요. 자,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미션 하사 환영합니다. 와, 굉장히 좋은 의미였다. 이 타이밍에 굉장히 적절한 의미였어요. 요요걸은 뭔지 모르겠네요. 점멸 있다.
We are the shield of the people.
응? 밀어버려용? <laughs> 기절 잼자식. <laughs> 암살자! 부스이 마스터라고 한다.
War benefits none.
아, 새로운 영웅이에요? 스킨이 아니라? 아니 근데 무슨 이름이 요요걸이야?
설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삼인공시 만원이요 히읗.
아, 그래요. 우리 설기님 감사합니다.
Illuminates every darkness.
그냥 세 명 있는데 딱 궁 쓰면 되잖아요. 무조건 걸릴 수밖에 없으니까 이제. 무걸무걸의 법칙이잖아. 점멸 안 써야지. 너 따위 잡는데 삼 인궁에 할 거거든.
A true knight never says die.
아, 그냥 요요를 쓰는 애라서 역캐릭터인가 보네.
Although I'm walking in frost, the warmth of my heart will not disappear.
아, 간다! 삼 인궁! 다 받아라! 입 벌려라! 아, 아, 미션 실패했다. 아, 실수로 사만 개, 사 인궁 썼네요. 아, 궁이 워낙 사기라서 실수로 사 인궁 갈겨버렸네. 아, 아, 참 캐릭터 너무 좋아가지고. 아, 워낙 강력해가지고 super strongman이라서.
A real man never.
아, 여러분들 미션 하사 환영합니다. 자, 로쿠탑 부수기 미션까지요. 어, 너무 아픈데?
An enemy has been slain. Ally has been slain.
Down. Initiate retreat.
어, 그레인저 따위가 왜 이렇게 아프지?
Double kill.
라팅궁 내가 지켜요. 바로 올려버려요 이 자식아.
Pray for
기절이나 먹어라. 곧 죽어도 곧 죽어도 약점은 안 준다. 무결점이니까 약점 따위 없어.
Launch attack.
기다려봐. 일단 일단 아나나나 올려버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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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나 지금 나나 stun 두 번 맞은 것 같은데? 야, 되겠냐?
This hammer is the most
Initiate retreat.
안젤라 궁 준비 중. 란젤라 궁 준비 중. 내 친구 좀 건들지 말아줄래요? 기절이나 잡수세요. 안젤라 궁 언제 나와요? 안젤라 궁은 언제 올까요? 외롭습니다. 일단 passive 한번 활성화. Passive 한번 활성화. 그렇지. 안젤라 궁은 언제 올까요? 자, 안젤라 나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저거 위에다 써버리네. 외롭게. 위에다 쓰는 게 정답이었어도 넌 나한테 써줬어야 돼. 아니, 언제까지 정답만 찾아다닐 거야. 자, 다음 판은 라르고스 갑니다. 간만에 이번에 라르고스 패치까지 먹었죠. 로코 탑도 부시고요.
in the
어, 영주 먹었네? 지렸다. 영주 어떻게 먹었대? 영주는 누가 언제 먹었어요? 설마 아까 개폭격이 지리는 시간 끌기 때 영주 먹은 겁니까? 나의 여기 숭고한 희생 뒤에 영주가 있었나? 아니 근데 딜러 지켜주는 거는 안젤라가 알아서 하겠지. 맞잖아요. 아 근데 솔직히 나는 이제 씨씨 뭐야 이니시 괴물이라서 우리 팀을 지켜줄 수가 없어요. 아니 안젤라 있으니까. 야, 이게 진짜 이거 슬슬 이제 마법사의 부재가 나온다니까요 이제. 카리나가 먹었어요. 아, 먹은 건 카리나지만 일 등 공신은 티그리 일이죠. 다 맞았잖아요. 야, 나는 굉장히 크게 돌아갈게. 빙그르르 세탱크. 개소리야. 지금 녹았는데?
All glories to the Empire!
아! 야, 잠깐 기절 걸었어.
Initiate retreat.
어, 위기인데?
An enemy has been slain.
어? 어?
Initiate retreat.
아니야, 알, 알파가 근데 시간 벌어줄 거야. 십삼 초에 나오니까. 와, 시원한 거 보소, 딜. 이스 밀 때는 모르겠어요. 써질 거예요, 아마. 근데 이스 자체가 막 전멸 끝나고 나서 이스가 유지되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March on! Sound the horn of
옛날부터 이스 전멸을 많이 써가지고.
Promo 다이아는 아마 모아두면은 나중에 이벤트 같은 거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노란색 다이아 말하는 거잖아요. 저도 자세히는 뭐 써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그냥, 그냥 모아두면은 나중에 다이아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Our fate
그냥 모아두면 무조건 좋습니다. 야, 반응하기 전에! 그렇지! 기절이야. 리쿠절이라고. 이거는 수호자 헬멧 입고 없고 차이요?
War benefits none.
아, 근데 저 지금 머리에 왁스 발라가지고 헬멧을 낄 수가 없어요. 이거 봐봐요. 지금 머리 벗고 있죠? 완전 모, 뭐야 몸을 중장기로 뭐야 둔감했는데 머리만 빼고 있잖아요.
Beneath the lining of glory, bloodstains.
지금 왁스 발라가지고 눌리면 안 됩니다. 가자. 나 점멸 있다. 게임 끝낼 수 있어.
Expectation can be a burden.
가자 가자. 야, 게임 끝낼 수 있어. <laughs> 나 왔어요. 나 갑니다. 나 들어갑니다. 나 들어왔습니다. 정중앙기사. 나나나. 그렇지. 입 벌려라. 조자룡 들어간다. 야, 뱉었어. 맛대가리 없어갖고. 아, 이제 체할 뻔했네. 어떻게 저런 맛이 나지? 똥맛이었어. 자, 이렇게 티그리에 불멸이 있는 상태에서 패시브까지 활성화가 됐다?
I do not back out. I lead with honor, as I am the
굉장히 때리기 싫은 상태죠. 일스 면역 좋아졌죠. 그것 때문에 이제 화폭으로 이렇게 못 막잖아요. 와, 야, 레일라.
Launch attack!
이야, 기절이나 먹어라. 그렇지. 자, 그리고 점멸 있다. 고센, 아, 뭐야. 그 레인저야. 나 점멸 있어. 끝내겠다는 소리야. 갑시다. 나와! 거기서 이제 시간 끌었지. 시간 끌었어. 끝내버려. 의미 있는 점멸. 굉장히 가치 있게 썼죠.
Victory!